자, 십육 번 들어갑니다. 오늘은 파란색으로 좀 풀어볼게요. 사례 갑과 을 사업이 받아야 하는 평가의 개수를 고르라고 합니다. 사례 먼저 볼까요? 광역시가 시행이 주체되어 추진하는 광역시 주체래요. 십이만 오천 제곱미터의 보금자리 주택 건설 신규 도시개발 사업 오백이십억 원 중, 어, 국이, 아, 국비가 이제 백억이라고 합니다. 을 같은 경우에는요, 국회에서 제정한 이 법률에 따라서요, 어, 이거에 철도를 건설하는 신규 사업, 둘 다 신규 사업이네, 그죠? 사천삼백억 원 전액 국비라고 합니다. 자, 평가 종류는 세 개가 있단 말이죠. 어, A부터 읽을까요? 총사업비가 오백억 원 이상인 사업 중에 중앙정부의 국비 규모가 삼백억 원 이상인 신규 사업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A는 해당 사항이, 다시 갑은 해당 사항이 없어요. A, B, C 있으면요, 갑은 해당 사항이 없다고. 왜? 어, 삼백억 원 이상이어야 되는데 국비가 백억밖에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더 이상 볼 필요 없고요. 자, 그러면은 을을 좀 볼까요? 계속 읽어볼게요. 읽는 김에 그냥 한 번에 하는 게 좋으니까. 신규 사업으로 건설공사가 포함된 사업이래. 건설 포함하죠. 철도 건설. 그죠? 자, 단 법령에 따라 설치하거나 추진해야 하는 사업, 요런 거는요, 어, 평가 대상에서 제외라고 합니다. 이 법령이라 함은 국회에서 제정한 법률이라고 하죠. 그러면은 결국에는 을도 해당 사항이 없어요. 국회 제정했다고 나와 있으니까. 그쵸? B. 신규 사업의 시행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미리 조사, 예측, 평가하는 거고요. 도시개발 사업, 도로건설, 철도건설 사업에 해당이 됩니다. 갑이 도시개발 사업이고요. 을이 철도건설 사업이라 둘 다 해당이 되는 거고요. C 갑니다. 대량의 교통수요를 유발할 우려가 있는 신규 사업을 시행할 경우 미리 주변 교통체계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 이렇게 해서 대상이 이렇다고 합니다. 어, 또 나와 있네. 부지면적 십이만 오천이니까 해당 사항이 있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일곱 개고 십팔 킬로미터 이상이니까 얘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 예, 틀린 그림 찾기 같네요. 십칠 번 다음 글을 근거로 갑, 을, 병, 정에서 사업자 등록을 해야 하는 사람을 모두 고르면, 자, 사례를 봅니다. 음, 용돈이 필요해서 이백만 원 가치의 카메라를, 어, 일 회 등록한 갑. 상식적으로 이거는 아니잖아. 그죠? 중고 판매가 무슨 사업자예요? 자, 자사의 제품을 판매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는 영업사원. 이 사람도 사업자가 아니죠. 그냥 직원일 뿐이지. 자, 자원봉사자들이 공예품 팔 년째 판매 비영리법인, 그 다음에 발명품 십 년 동안 직접 판매 생활비 정도를 벌고 있다. 정답은 밑에 둘일 것 같아요. 한번 읽어보자고요. 사업자여야 한다. 이 사업자는 뭐냐? 영리든 비영리든 상관이 없다. 독립적으로 재화나 용역을 공급하는 사람, 법인 포함입니다.
계속성, 반복성을 가져야 되고요. 계속적이고 반복적으로 공급해야 되니까 얘는 틀린 거고요. 그다음에 독립성, 어, 재화 용역을 공급하는 주체가 다른 사업자에게 고용되거나 종속되지 않은 경우잖아요. 그래서 영업사원 요구도 틀렸습니다. 정답은 예, 오 번 쉽게 나옵니다. 오 번은 사업자고 계속성, 반복성도 있고 독립성도 있습니다. 이 둘은요. 십팔 번 들어갑니다. 갑자기 어려운 법령이 뚝 하고 나와서 당황스러운데요. 한번 읽어보자고요. 개발부담금 징수권의 소멸시효는요, 고지한 납부 기간이 지난 시점부터 중단된다. 소멸시효가 중단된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저 잘 몰라요. 그냥 푸는 거예요. 국가가 개발부담금을 징수할 수 있는 때로부터 삼 년간 징수를 안 하면요, 소멸시효가 완성된다, 즉 소멸이 된다라는 말 같고요. 어, 마찬가지로 이 년이 경과한 후에 납부 의무자에게 납부 고지를 하면 징수권의 소멸시효가 중단된다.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답답해. 리을, 납부 의무자가 개발부담금을 기준보다 마-, 더 냈어. 그러면 환급을 받아야 되는데 이 청구권을 삼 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완성된다, 완성된다라고 합니다. 네. 개발부담금을 징수할 수 있는 권리와 과오납금을 환급받을 권리, 어, 지금 우리가 읽은 이 두 가지 권리는요, 오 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완성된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쵸? 니은 틀렸죠? 그 다음에 리을도 틀렸네요. 둘 다 삼 년이라 돼 있네. 둘 다 오 년인데, 그죠? 니은이랑 리을 지우면요, 이 기역이나 디귿 중에 하나라는 얘기입니다. 한번 읽어보자고요. 어, 징수권 소멸시효는 하나의 사유로 중단이 된다. 납부 고지가 여기 나와 있잖아요. 이 년이 경과하고 납부 의무자에게 고지를 하면 소멸시효가 중단된다. 여기 디귿이 맞는 거네요. 정답은 이 번이고요. 자, 그럼 기역은 어딨냐? 여기 있어요. 해당 기간이 지난 시점부터 새로이 진행된다라는 거, 거란 말이죠. 예, 고지한 납부 기간이 여기 있습니다. 요 친구죠. 어, 새로이 진행되는 것이 중단되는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는 하나도 못했지만 <laughs> 위에 올라가서 찾아보면 답은 나온다. 예, 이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십구 번 갑국과 을국의 당선에 필요한 최소 득표율을 구하라고 합니다. 예, 여기 딱 보이죠? 어, 이 공식이 나와 있고요. 이거 그냥 이대로 대입을 하면 되는데, 그죠? 한 선거구에서 세 명의 의원을 선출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갑 같은 경우에는 이 선거구당 의석수가 삼이 되는 거고요. 유권자는 두 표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죠. 오분의 이면은 몇 프로야? 사십 퍼센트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을국 같은 경우에는 삼 플러스 오분의 삼이잖아요. 즉 팔분의 삼이다 이 말입니다. 자, 우리 이 정도도 알고 있어야 되는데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많이 배운 거잖아요. 음, 영 점 일이오죠? 삼 곱하면 얼마예요? 삼칠오가 됩니다. 즉 삼십칠 점 오 퍼센트죠. 정답은 오 번으로 쉽게 나옵니다.
자, 다음 기준과 현황을 근거로 판단할 때 A, D 중점 관리 대상만을 모두 고르면 이거 그냥 매치만 잘 시켜주면 됩니다. 자, 중점 관리 대상 지방자치단체 기준이 나옵니다. 심각이 두 개 이상이고요. 주의 두 개는 심각 한 개로 간주한다. 이 문제는 표시만 꼼꼼하게 잘해주면 됩니다. 현황을 볼게요. 자, 통합재정 수지 적자 쭉쭉쭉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봅니다. 심각이랑 주의의 기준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위에 보면요. 이십오 초가 오십이야. 그 다음에 오십 초가면은 이제 심각이 됩니다. 요거를 기준으로 어, 하나하나 살펴보자고요. 아, 제가 주의면은 세모를 칠게요. 요거 세모고, 세모고, 얘는 해당 사항 없고, 요거는 심각 동그라미를 칩시다. 이것도 이십오, 오십이 기준이죠. 음, 여기 세모고요. 얘도 세모입니다. 그 다음에 채무상환 비율 십이 초가 세모, 그 다음에 이십오 초가니까 동그라미. D는 더 이상 볼 필요 없습니다. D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요. 왜냐면 동그라미가 두 개니까 이미. 자, 됐고. 자, 징수액 비율입니다. 이십오 이상 오십 미만이면 세모고, 이십오 미만이면 심각이에요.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얘랑 얘는 세모가 됩니다. 그 다음에 금고잔액 십에서 이십, 그 다음에 십 미만. 십 미만 아무도 없고요. 십오에서 이십은 어, 세모입니다. 둘 다 세모를 쳐줘야 됩니다. 자, B 들어가야겠죠. 그죠? 그 다음 공기업 부채 비율 육백 초과면 심각인데요. 이 친구 심각이죠. 그래서 얘 해당되고 얘 해당되고 얘도 해당이 됩니다. B, C, D 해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십 번도 쉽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십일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이어서 풀어볼 건데요. 여기에 복병이 조금 숨어 있습니다. 네, 마무리 잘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